얼른 모시겠습니다. 예, 모시겠습니다. 이쪽에 서주시고, 예. 청 선생님 그 마이크 거기 놨어요. 예. Photo time, photo time. 의상도 체인지해서 왔습니다. 예. 그래서 예, 앉아주시고 요번 의상의 컨셉 뭔지만 좀, 예, 어떤 의상으로
今回の衣装のコンセプトを教えてください。
はい、ヨガなので体がピタッとしたすごい体のボディラインが見える素敵な衣装です。
잘 어울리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여러분.
おー、怖い。
<laughs> 이제 본 게임 하기 전에 미루님하고 어떤 궁금한 내용들을 질문 답변한 시간 갖겠습니다. 사전에 듣기로는 과거에 소프트볼을 좀 하셨다고 전해 들었어요.
はい。
소프트볼을 하신 이유가 좀 있습니까?
もともと陸上部に入ってて、学年で一番足が速くて、スカウトされました、ソフトボールの。
그럼 상당히 잘하셨다는 건데, 그러면 혹시 뭐 그 저희가 좀 볼 수 있는 포즈 같은 게 좀 있을까요?
ポーズですか。こういう。
<laughs> 아까 그 포즈입니다. 아까 그 포즈. <laughs>
とかです。
예.
이런 거 이런 게 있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여쭤볼게요. 혹시 미루님한테 궁금한 거 혹시 있으신지. 예, 저쪽에 그 모자 쓰셨네요.
혹시 여행 가고 싶은데 있는지.
えー、日本だと屋久島、海外だと、そうだな、イタリアとか行ってみたいです。
예. 딱 한 번만 더. 이쪽에서 한 번만 더. 이쪽에서 한 번. 예.
운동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그 헬스에 3대 몇 치는 거 있잖아요. 그거 혹시
일본에 3대라는 개념이 크게 없어가지고 다른 질문 あげられるんですかって質問でした。
혹시 그럼 몇 킬로까지 좀 뛰는?
やっぱりマッチョなので50キロぐらい。
오케이, 이 정도. 예. 하나만 더 해볼까요? 뒤에 분들 혹시 궁금한 거 없으세요? 뒤에 분들.
おお、
뒤에 없습니까? 그럼 네, 그럼 요 분으로 할게요. 예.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이나 가수가 남자 여자 따로 해갖고 어떻게
K-POP ですか？うん、女性は aespa が好きです。 aespa、ウィンター、ウィンター。男性は、うん、ライズ、ライズ、ライズが好きです。
자, 이제 그럼 게임 할게요. 게임 합시다. 이번에는 요가복을 입고 있어서 이제 미루님하고 요가 교실 이렇게 주제를 해서 게임을 하겠습니다. 유연성 게임이고 여러분들이 무대에 올라와서 미루님이 여러분들의 다리를 벌릴 거예요. 다리 벌렸을 때 소리가 나겠죠? 이 소리를 가장 섹시하게 소리를 내서 우리 미루님의 마음을 약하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한 분을 저희가 선발을 하겠습니다. 번호는 제가 뽑겠습니다.
はい。 <laughs> OK。
그러면 미루님이 여러분 번호 뽑고 싶은데 여러분 다 해주고 싶대요. 그래서 내가 번호를 뽑기로 했고 대신에 인원수를 몇 명 정도 괜찮을까요?
お任せします。
알겠습니다. 예. 자, <laughs> 아, 이러고 부담되는데 몇 명 정도 좀 괜찮을까요?
おー。
3명? 3명 깔끔하게 3명? 깔끔하게 3명으로.
3 人、3人探します。
예.
3人。
요 세 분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일로 오세요.
ファイティン。
일로 쓰세요. 일로 쭉 쓰시고, 예, 일로, 내 뒤로 쭉 서요. 네, 쭉 쓰고, 예.
ファイティン。
여기 좀 앉아도 괜찮으시죠? 순서 어느 분 먼저 하시겠습니까? 누가 1번? 예. 그러면은 여기를 일로 오셔서 여기 보시고 앉아 있는 상태에서 약간 이렇게 하면은 미루님이 이렇게 눌러줄 거예요. 뭔지 알죠? 다리 최대한 좀 벌리시고 그래야 아프니까. 자, 여기 가 센터로 가고 하고 하기 전에 미루님한테 한마디 해요.
미루 사랑해.
예. 오케이, 됐습니다.
돈돈이.
오케이. 자, 팔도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해야 아파요. 이렇게 아프니까 세게 이제 미루님이 누를 거고 여기서 이제 소리를 가장 섹시하게 내면 됩니다. 섹시하게 내면 한 분을 골라주시면 돼요. 눌리면 이게 손 쭉 뻗어 나가야 됩니다. 예. <laughs> 자, 그 해요. 그 아프라고 한 거니까, 예. 그래야 소리가 나니까. 자, 준비.
네, 오케이.
시작. 아니, 소리 섹시하게 내라니까. 아니, 진짜 아픈 소리를 내면 어떻게 합니까? 아니. 아, one more, 아, one more, one more, one more.
もう一 度 大丈夫ですか？
오케이. 섹시하게, 섹시하게. 예. 자, go!
여기 너무 위조해 있어 소리가. <laughs> 네, 잘했습니다. 좀 대기해 주시고. 자, 다음. 네. <laughs> 자, 한마디 해주시고.
助けてください。
助けません。
봅니다. 그 이상.
돕지 않으신다고 하시네요.
<laughs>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팔 이렇게 해주시고. 자, 가겠습니다. 준비.
오케이.
시작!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 아, 좀 앉아 있어요. 앉아 있어요. 좀. 아, 좀 쉬고 있어요. 아, 괜찮습니까? 괜찮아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아, 힘들면 태그해요. 힘들면 태그하세요. 예. 자, 오시고. 자리 잡아주시고. 네, 한마디 해.
愛してる。
오케이. 아이시대로. <laughs> 오케이. 자, 준비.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끝났어. 자, 마이크. 세 분 했는데 어떠셨습니까? 어떠셨어요?
どうでしたか？
いやー、それぞれのセクシーな声が聞けました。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세 분을 1등을 선발해야 되거든요. 1번,
1番の方です。
2번, 3번.
2番の方。そして3番の方になります。
예. 자, 그러면은 여기 1, 2, 3번 일로 서주시고, 주시고, 네, <laughs> 순서대로 서주시고,
OK？
주시고, 예, 조금 서주시고, 간격 벌려주시고, 여기서 이제 1등 한 분을 미루님께서 허그를 해줄 겁니다. 예, 그분이 1등이에요. 예.
その方が1位となります。
자, 가겠습니다. 세 분 중에 어느 분이 될지 간격 조금만 벌릴게요. 이쪽 오시고, 여기 조금 오시고, 오케이. 예. 손 이렇게 잘 이렇게 케어 해주시고, 자, 가겠습니다. 고! 자, 눈 감아요. 감고.
<laughs> 오케이. 1등 축하드리고, 예. 두 분하고 혹시 사진 괜찮습니까? 하고.
他の2人の方とはツーショットだけお願いしてもよろしいでしょうか。
요분은 허그까지 해서, 예. 자, 사진. 예. 핸드폰 갖고 얼른 갖고 와요. 예. 그리고 오케이, 고맙습니다. 내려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歌
綺麗。
I know.
자리에 앉아주셔도 괜찮습니다. 예.